여기가 그 육영수 여사님이 결혼하기 전까지 쓰시던 방이에요.
영의 근위양의 사위 거물은 어떤 사람을 이런 내용입니다.
생각 안 한 걸 이제 생각하려니까 어려우네. 성실하고 인간성이 좋으면은 되겠죠. 앞으로도 내가 혼인한 동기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크게 권력이랄지 재력 같은 데는 그건 개의치 않으려고 들어요. 예, 본인 하나 성실하고 의지가 참 투철하고 모든 면에 있어서 이런 사람 같으면은 되겠죠. 뭐 건강하고 이런 거는 이제 부수 조건이고요. 그건 우리 따라야 할 거니까요. <laughs> 뭐 까다로울 줄 알았죠?